어, 이렇게. 자, 위대한 어른이, 아! 비 닮았다는데 이거 캡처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캡처. 자, 여러분, 야, 봤냐? 야, 봤냐? 나보고 비 닮았다고 하시는 거 봤어? 참나. <laughs> 야, 얘 내 클래스야, 얘들아. 알았냐? 하하, 나 참. 자, 뭐 약간 닉네임이 좀, 좀 걸리긴 하는데 어그로 끈 건 아니겠죠? 약간 닉네임이 저럴 뿐 그냥 본심을 말하신 것 같아요. 닉네임 보긴 뭘 봐요. 그냥 하는 말이지. 자, 추천하는 필수 영양제요. 제, 자, 제 비 닮은 노답헬스가 추천해드릴게요. 자, 비 닮은 노답헬스가 추천드리는 필수 영양제 일 번. 자, 일단 종합 영양제 아무거나 어떤 회사 거든 간에 그냥 아무거나 하나 드시고요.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회사가 정말 많아서 뭐 임팩타민도 있고요. 뭐 비맥스 메타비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있어요. 뭐 벤포벨 S도 있고 그냥 약국에서 아무거나 제일 싼 거 하나 드세요. 사 개월에 몇만 원 할 거예요. 사 개월치에. 그냥 꾸준히, 이건 꾸준히 드세요. 하루 하나씩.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냐, 그냥 비타민 C만 들어있는 거 있죠. 고려은단이나 뭐 유한, 유한양행에 있는 하얀색 알약 있어요. 입에 넣자마자 딱 신맛 나는 거. 비타민 C만 있는 거예요. 천 밀리리터짜리. 그건 꾸준히 드세요. 늙기 싫으면 꾸준히 드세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먹을 수 있는 건 오메가쓰리. 오메가쓰리도 회사가 너무 많아서 그냥 아무거나 약국이나 뭐 마이프로틴이나 아무거나 꼭 하나 사서 하루 하나씩 꼭 드시고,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이제 마그네슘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프로틴에서 이제 지엠에이 먹습니다. 이제 제트엠에이라고 마그네슘이랑 아연 섞어 놓은 거예요. 저는 그래서 이제 하루를 마감하면서 한 영양제만 대여섯, 대여섯 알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딱 하나만 먹겠다 싶으면 그냥 종합 비타민 제제 하나 드세요. 자, 비 닮은 노답헬스가 자, 영양제 추천드렸습니다. 자, 길거리 싸이 비 닮았어요. 저, 너 나가. 지금 나가서 서 있어. 그 마그네슘 효과는 근육 경련이나 이런 걸 막아줘요. 이제 여러분들 가끔씩 뭐 눈밑 떨림이나 눈꺼풀, 눈꺼풀 떨린다. 이건 마그네슘 부족이에요. 그리고 뭐 가끔씩 어르신분들 특히 이제 자다가 막 쥐가 나서 깬다. 가끔씩 경련이 난다. 그러니까 근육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마그네슘을 많이 필요로 해요. 여러분들 뭐 크레아틴 이런 것만 아시고 약간 마그네슘 이런 거 잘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마그네슘은 근육이 일하는 데 있어서 꼭 필수로 필요합니다. 자, 사이비 관상이라뇨. 아, 이 사람들이 진짜 질투해가지고, 한국 사람들은 이게 이렇게 남들 잘 되는 꼴을 못 봐. 어? 그냥, 아, 비 닮았다고 하네요. 뭐, 제 눈에도 좀 닮은 것 같아요. 아, 제 눈에는 좀 정국이랑 좀 더 비슷한 것 같은데, 아, 아니에요. 제 생각엔 좀 더 조인성이랑 닮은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, 뭐, 뭐 이렇게, 어? 그 다 까내려고 해. 아, 그쵸. 사람 사람마다 이제 보는 눈이 다른 거죠.